백양사 청량원 만일기도 정진 중 무선 스님 오허공신진불이 되어 우주와 모든 인간과 삼라만상을 위하여 만일기도 정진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누구나 일념으로 기도정진하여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이 잘되고 모든 일이 순조롭게 되고 항상 염념보리심하여 항상 자기 자신이 바로 이 우주의 주인이요 모든 삼라만상이 다 일체유심조이며 우리들이 바로 광명, 에너지, 바로 영원한 존재라는 것을 자각할 수 있는 만일 삼십 년 기도 정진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누구나 믿음이 진실하고 자기 자신이 항상 이 순간 행복할 수 있도록 나무아미타불이나 또는 나무묘법 연화경 또는 산왕대신, 바로 이 염불하는 이 존재가 이 무엇인고, 바로 자기 자신을 부처라고 볼 수 있는, 즉 부처란 무량광불 무량수불 영원한 광명이요 영원한 생명을 말합니다. 우리들이 일념으로 기도정진하여 삼십 년 만일 기도를 봉행한다면은 누구나 다 부처가 되어 영원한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.